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함께 조용히 묵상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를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수요 저녁 예배를 맞아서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이 자리에서 선포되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함을 듣고 각 가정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타날 수 있는 행복한 교회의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행복한 교회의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저에게 성령이 갑절의 은혜를 더하시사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와 사랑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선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8장 35절 말씀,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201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8장 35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아멘.
한 주 동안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이 나타나는 말씀 중에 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매일마다 일터에서 나타나시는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듣는 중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오늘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 선포되어지는 말씀의 제목은 오직 예수라는 제목을 통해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행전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셨어요. 그리고 사도행전은 성령을 받았습니다라고 말하게 해주는 그러한 성경 구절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나의 힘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받았습니다. 성령의 이름으로 나아갑니다. 많은 이들이 그 성령의 그 은혜 가운데 임해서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을 선포함을 가짐으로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면 다른 이름을 모든 이들에게 주신 것이 없고 하나님께서 단 한 가지 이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이름은 예수님의 이름이에요. 내 안에 지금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예수님의 이름이 있습니까? 나아가서 말할 수 있는, 어디서라도 어디에 있어도 무엇을 해도 지금 내가 서 있는 그곳에서 선포할 수 있는 예수님의 이름이 있습니까? 내 안에 예수님의 이름이 있어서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을 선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coughs> 죄송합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이들은 예수님을 처음 만날 때부터 그들은 온전하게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성령의 인도하심, 그 성령을 받아들이고 나서부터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모든 것이 그들 안에서 나타나기 시작한 후에 이들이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을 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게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내 안에 들어오는 성령의 도우심이 내 안에 있을 때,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예수님의 이름이 있을 때 하나님께로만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그 안에 오직 예수님의 이름이 전부가 될 수 있습니까? 지금도 예수님의 이름만을 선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에 첫 번째로 말씀드리는 것은 주의 이끌어 주심이 있습니다. 내 자신이 그냥 나아가는 것 같아요. 내 자신이 그 자리에서 서서 선포하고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말할 때 그냥 하는 것 같지만 그냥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선포함이 있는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선포할 때 주의 이끌어 주심이 있음으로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타나 있는 빌립은 자신의 의지대로 나아감을 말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그는 성령의 나타나심, 오직 성령의 인도하여 주신 대로 나아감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을 완전하게 인정함으로 하나님 앞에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성경 말씀 중에 나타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성경이 말하는 겸손이 무엇입니까? 내 안에 하나님께 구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먼저 되어 있으므로 나아감만을 말하게 하셨습니다. 내 안에 성경이 말하는 겸손함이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늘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듣고 그 말씀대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사도행전 8장 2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사도행전 8장 26절 말씀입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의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아멘. 말씀을 보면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나타났습니다. 빌립은 개인이 정해서 좋은 땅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사자가 성령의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일어나서 걸어갔어요. 그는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한 후에 일어나서 나아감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의지함이 있습니까? 지금 내 자신에게 빌립과 같은 마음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방법이 완전하게 나의 방법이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함이 무엇인지를 말할 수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수 있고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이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합니까? 라는 질문을 드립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은혜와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과 함께함을 가지고 있습니까? 지금도 교회 안에서 그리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있음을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나타나는 하나님을 보기를 원하는 이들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있어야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요? 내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십자가가 있고 그 십자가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을 때, 그 십자가의 사랑이 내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내 안에 그럼 무엇이 먼저가 되게 하여 주셨습니까? 오늘 성경을 볼 수 있듯이 내 안에 내가 말할 수 있는 예수님의 이름이 있을 수 있어야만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있을 때 하나님께로만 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십자가의 길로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을 가지고 나아가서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하게 하셨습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사도행전 8장 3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32절 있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의 조용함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성령이 보내신 곳에서 그 빌립이 주의 사자의 말대로 나아가는 곳에서 그곳에서 이사야서를 읽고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그 빌립을 통해서 그에게 무엇을 전하게 하셨습니까? 그 사람에게 그 안에 구약 성경 안에서부터 나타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하셨습니다. 빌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안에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이들에게 전한 것은 오직 예수님의 이름이 되게 하셨어요. 다른 이들이 전해 듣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이름이 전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모든 이들이 나아가서 전할 것은 오늘 성경과 같이 예수님의 이름만을 가르치고 예수님의 이름만을 전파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의 이름이 전부가 되어 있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께서 나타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전하는 전부가 예수님의 이름이 되어 있습니까? 빌립은 알지 못하는 곳에서 나아가게 하신 것도 성령의 인도하여 주심이고 그곳에서 말씀을 선포하게 하신 것도 성령의 은혜 중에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 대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셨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려면 먼저 내 안에 무엇이 있어야만 합니까? 누구를 만나야만 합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님의 이름이 내 안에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사도행전 8장 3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아멘. 빌립이 입을 열어 말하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이었어요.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을 선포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빌립이 전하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이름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셨어요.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는 머물러 있음이 아니라 전해지게 하셨고 다른 사람들 그 전해지는 그 예수님의 이름을 듣게 하셨어요. 그 이름이 다른 이들에게까지도 전달되어지게 하셨습니다. 말씀을 이어서 봅니다. 사도행전 8장 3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사도행전 8장 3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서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어디까지 이어졌습니까?
그가 아직 성경 말씀을 모르는 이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의 인도하신 대로 빌립이 나아가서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아직 예수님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 예수님의 이름을 영접하게 했습니다. 그 이름을 누구든지 받아들이고 그 이름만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셨어요. 지금도 나아가서 선포하는 것이 예수님의 이름이 되어 있으면 그 예수님의 이름만이 전달되어지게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게 하셨어요. 그 안에 오직 예수, 예수님의 이름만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의 이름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행복한교회 안에서부터 그리고 행복한교회 밖에서 가정과 일터까지도 예수님의 이름만이 선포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아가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만을 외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른 이들이 아직 예수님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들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전하는 그 예수님의 이름을 듣고 나아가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나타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행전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이 전해질 때 오직 그 예수님의 이름만을 가지고 나아가서 말할 수 있는 것이 오직 그 예수님의 이름이 선포되어지고 그 예수님의 이름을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들을 보고 따라가는 가운데 오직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십자가 사랑 안에 있는 예수님의 이름이 내 안에 들어오게 하셨는데 그 예수님의 이름만을 가지고 나아가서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할 수 있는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들이 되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수요 저녁 예배를 통해서 늘 항상 말씀 안에서 깨어있을 수 있고 그리고 주보를 보시고 항상 말씀을 읽어가는 시간을 지켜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축도함으로 오늘 수요 저녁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십자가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늘 승리함으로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과 교통하심이 행복한 교회의 모든 가정 머리 위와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모든 가정 머리 위와 그 모든 가정들의 일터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언제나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